네, 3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려운 문제고요. 또 좀 상황 판단에 맞지 않을까요? 이 문제는 딱 보더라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보도 뭐 그냥 이 문제 딱 보여주고 자료냐 상황이냐 물으면 상황일 것 같은데, 네, 어쨌든 뭐 나왔으니 풀긴 해야 되는데 뭐, 네, 뭐 하여튼 뭐 풀만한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시간 딱 봐도 시간 오래 걸릴 테니까요. 네, 뭐 어느 정도 좀 간소하게 보겠습니다. 자, 갑을병정은 종합점수 가장 높은 제품을 구해야 한다. 충족한 배터리 대상으로. 나는 연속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최소 모드로 20시간을 넘겨야 하고, 그러니까요. 여기, 여기, 여기네요. 그 다음에 가격은 15만원을 넘어야 하니까 일단 요건 아니고요. 요거, 요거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내구성은 양호. 양호면은 요거 이상 둘 다 맞고요. 안전성은 우수. 요거겠네요. 그러므로 답은 E가 아니라 G 배터리 구매하겠네요. 이거만 보더라도 이거 계산 안 하고 이걸로 답이 나오나 싶었는데 이제 또 뒤로 갈수록 점점 늘어나죠. 네. 나는 가장 먼저 배터리 내구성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내구성은 우수여야 해. 내구성이 우수이네요. 요거 네 가지 되겠네요. 그 다음에 다음으로 연속 사용 시간은 최대 모드로 10시간 이상 해야 되네. 최대 모드로 10시간 이상. 요거 아니고요. 요거 맞고 요거 아니고 요거. 즉 D, G 중에 하나겠네요. 을은 D 또는 G겠네요. 두 개의 계산은 필요하죠. 네. 계산하려면요. 자, 뭐 비교만 하면 되죠. 점수 일일이 다 계산할 필요 없이. 네. 자, 우수 양호했으니까 여기서는 G가 2점 높겠고요. 그 다음에 뭐 이쪽 보겠습니다. 내구성은 같고 충전 시간도 3시간 미만일 것 같겠고요. 가격 같은 경우는 여기는 뭐 3.3이니까 6.6 되면 여기는 가격이 7점이겠고요. 여기는 가격이 6.6 들어가면 3.4이 3점일 테니까 가격은 여기가 4점이 높을 것 같네요. 네. 자, 사용 시간 봐야겠죠? 네. 사용 시간 본다면요. 자, 연속 사용 시간은요. 최소 연속 사용 시간 점수는, 자, 여기 같은 26에서 26에서 10 빼면 26분의 16, 그 다음에 26분의 160이죠. 26분의 160에서 10에서 26분의 160을 빼면요. 26분의 160이면요. 대략 6, 6, 7, 6, 7, 24, 7, 6, 42, 아니, 6, 26, 6, 22, 6, 6, 36이니까, 그쵸. 네, 4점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점수가. 4점 쭉쭉 나오겠고요. 이쪽은요, 30에서 20, 30분의 20, 30분의 30분의 200, 뭐 6.6, 6.666이니까, 3점 얼마 나오겠네요. 그쵸? 3점 얼마 얼마 나오겠네요. 즉, 점수는 여기가 1점이 높고요. 여기는 2점 높으니까, 을은 D, G에서 G가 아니라 D를 구매해야겠네요. 자, 그 다음에 병은요. 병 같은 경우는 4시간 미만, 충전시간 4시간 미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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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요. 그 다음에 가격은 5만원 넘지 않으면, 요건 안 되고, 요건 되고, 요것도 안 되고, 요것도 안 되고, 요거 두 개. 그 다음에 안전성은 양호.
이상이니까요. 이거 안 되겠네요. 그러면 F 되겠네요. F. 그렇죠. 정은 C 배터리를 구매할 것이다 했는데요. 나는 최대 모드와 최소 모드의 차이가 6시간 넘지 않으면서 최대 모드가 6시간 이상이요. 이건 안 되고요. 이건 이거 맞겠고요. 이것도 되겠고요. 이건 안 되고요. 이것도 안 되고요. 이것도 되겠네요. 그리고 병이 구매한 배터리는 더 이상 재고가 없어 구매할 수 없다고 하니까 병은 F를 구매하니까 F는 아니겠네요. 그러면 B, C 중에 하나를 구매하겠네요. 자, B, C 비교하면요. 여기 안전성 점수 B가 2점 높겠고요. 내구성 점수 2점 높겠고요. 충전 점수는 같겠고요. 가격 점수는요. 여기는 7점이고요. 여기는 0.5 그러니까 9점이니까 여기는 9점이니까 가격 점수는 아이고, 네, 가격 점수 이쪽이 2점 높겠네요. 이제 이거 사용시간 점수를 구하면 되죠. 네. 사용시간 점수 구한다면 여기는요. 10, 10분의 5, 50, 50, 그러니까 여기는 5점이 되겠고요. 아마 여기는 7, 7분의 2, 7분의 20, 3, 3이 안 되니까요. 7점 얼마 되겠네요. 7점 얼마 얼마 되겠네요. 자, 이거 두 개는 상쇄해야 된다고 쳤을 때 여기는 7점이고 여기는 7.xx니까 C 구매하겠네요. 네. 그래서 정답은 4번 되겠고요. 네. 뭐 5번은 제가 그냥 않겠습니다. 5번은 한번 C와 F의 점수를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4점이나 더 많이 나오고요. 가격 점수는 뭐 또 A, C가 좀 낮지만 충전 점수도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고 해서 뭐 한번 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문제가 까다롭고요. 뭐 접근을 한다면요. 일단 1하고 3은 계산할 필요도 없이 한 번에 나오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네. 그걸 알고 접근하는 건 아니고요. 결국. 네. 그거를 걸 함부로 예상할 수 없는 상황에서 뭐 이 문제에 접근할 이유는 전혀 없지 않을까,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푸는 방법은 한번 보시고요. 혹시 풀면서 답이 4번이 안 나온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아니면 뭐 답이 여러 개가 나오는데 5번도 맞지 않냐 이런 부분이 있으면 질문 주시면 제가 뭐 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 30번에 정답 4번이었습니다.